코스닥 상장사 한국피아이엠은 금속분말 사출성형 기술을 기반으로 정밀 금속 부품을 생산하는 기업입니다. 기존에는 자동차와 전자의료기기용 부품이 주력 사업이었지만 최근 들어 첨단 산업으로의 확장이 시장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최근 주가 상승의 핵심 재료는 휴머노이드 로봇 관련 기대감입니다. 한국피아이엠이 보유한 금속분말 사출성형 공법은 고난도 정밀 부품을 대량 생산할 수 있어 로봇 관절과 구동부에 활용 가능한 기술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특히 로봇 산업은 향후 성장성이 매우 큰 분야로 관련 부품 공급 가능성만으로도 투자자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또 하나 주목할 부분은 글로벌 아이티 부품 시장 진출입니다. 한국피아이엠은 고부가 아이티용 금속 부품 양산 설비를 확보하고 해외 생산 거점을 통해 공급 능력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특정 산업에 대한 의존도를 낮추고 다양한 글로벌 고객사를 확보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방산 부문 역시 장기 성장 포인트로 꼽힙니다. 금속분말 사출성형 기반 방산 부품은 높은 기술력과 품질 신뢰도가 요구되는 영역으로 진입 장벽이 높습니다. 한국피아이엠은 해당 분야에서 상용화 경험을 갖추고 있어 향후 수출 확대 가능성도 기대되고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보면 한국피아이엠은 전통적인 금속 부품 기업에서 벗어나 로봇, 아이티 방산 등 미래 산업으로 사업 영역을 넓혀가고 있는 기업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기술 경쟁력과 사업 다각화를 동시에 추진하고 있다는 점에서 성장 스토리를 보유한 종목으로 평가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실제 수주 확대와 산업 적용 여부가 기업 가치의 중요한 변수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